안녕하세요. 명품 만들기 린빠 인사드립니다. 아, 비가 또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 너무 더웠다가 너무 비가 많이 왔다가 점점 우리나라도 동남아 같은 날씨로 바뀌나 봐요. 갑자기 비가 쫙 왔다가 또 갑자기 더웠다가 이렇게 날씨가 왔다 갔다 할 때 우리는 중심을 딱 잡고 옷 만들기를 해야 돼요. 아니, 날씨하고 뭔 상관이야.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는 옷 만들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딴 데 신경 쓰지 말고 막 복잡하고 막 비가 많이 오는데 막 걱정하지 말고 옷 만들기를 합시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여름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요 디자인 좀 해주세요 라고 해요. 그게 뭐냐면 밑에 셔링으로 잡고 밑에 위에 부분은 그냥 원피스로 되는 거, 셔링 원피스를 굉장히 많이 찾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태까지 했던 스타일보다는 조금 독특해요. 입고 나가면은 와, 이거는 동서양에 결합된 옷이에요. 뭔 말이 저렇게 길어. <laughs> 자, 긴 말 필요 없고요. 제가 그럼 지금부터 디자인 한번 설명해 드려 볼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디자인은 플랫 칼라 셔링 원피스예요. 굉장히 편안하죠. 이 스타일은 린넨으로 진짜 많이 나와요. 린넨으로 많이 나오는 디자인인데 면이라든지 린넨으로 만들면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고 편안한 디자인이에요. 디자인을 살펴보면 뒷부분에 쭉 보면 그냥 위에 부분에는 뭐 그냥 상의 그냥 기본이에요. 상의 기본에다가 허리 밑으로 스커트 밑으로 셔링을 딱 잡았어요. 그냥 뭐 이거 린빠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자, 쉬워요. 자, 근데 앞에 가면서 반전이 일어날 거예요. 앞에 앞에 플랫 칼라의 셔츠로 돼 있어요. 그리고 허리가 끊었는데 허리에 무슨 띠 같은 경우가 있는데 오늘의 포인트가 뭐냐면 이렇게 셔링된 원피스 같은 경우는 너무 펑퍼짐해. 왜냐면 그냥 이렇게 쑥 입다 보니까 허리 라인이 루즈해요. 넉넉해. 아, 이런 것도 우리 안 예쁘잖아. 허리를 뭔가 조절할 수 있는 디자인이면 좋겠어. 그런데 제가 요런 색다른 포인트를 찾은 거야. 뭐냐면 매듭 단추예요. 매듭, 우리가 흔히 말해서 자기천으로 매듭을 만들어요. 제가 영상으로 살짝 한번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요 영상 잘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매듭 단추 쉽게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제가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바이어스로 3cm 정도로 한 두 줄 정도 재단해 주시면 돼요. 자, 바이어스로 재단했으면 이제 외발 노루발 노루발로 체인지 한 다음에 우리가 보통 하미다시 끈이라고 하는데 하미다시 끈을 넣고 바이어스 감싸 가지고 외발 노루발로 한번 박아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미다시를 넣어서 박으면은 간격이 동일하게끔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미다시를 넣고 박고 하미다시를 쭉 빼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시접을 바싹 잘라주세요. 뒤집을 거기 때문에 끈을 만들기 위해서 시접을 바싹 자른 다음에 끈 뒤집기를 넣어서 이렇게 쭉쭉쭉 놓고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자, 걸고리에 걸고 살살살살 끝부분을 안으로 삭삭삭 말려 들어가게끔 당겨 주시면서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은 예쁘게 끈이 균일한 간격으로 끈이 뒤집어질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단추 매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두 줄을 똑같이 1번, 제가 이제 손가락을 1번, 2번, 3번으로 할게요. 1번에다가 딱 걸어 주시고 2번에를 감싸 주시면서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다시 1번 쪽으로 이제 들어갈 거예요. 1번으로 들어간 다음에 밑에서 위로 이렇게 쭉 나오게끔 해줄게요. 자, 살짝 이렇게 느슨하게 풀어준 다음에 밑에서 위로 나오게끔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다른 끈을 다시 한 바퀴 돌리면서 다시 밑에서 위로 나오게끔 잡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뺄게요. 손가락에서 빼고, 자, 살 보면은 여기 부분 보면 동그라미 원이 두 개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쑥 제가 빼볼게요. 그죠? 하나, 그 다음에 왼쪽 하나, 이렇게 그 띠 사이로 이렇게 동그라미가 두 개가 이렇게 보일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왼쪽 게 밑에 거에다가 저쪽 걸로 오른쪽 나온 끈을 그 사이로 넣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사이로 싹 넣어 주시고요. 하나는. 자, 그 다음에 반대편 끈 하나가 또 다음 구멍이 있죠. 반대편 거는 다음 구멍을 살짝 돌려서 구멍에다가 살짝 넣어 줄게요. 자, 그럼 나온 두 줄을 딱 잡고 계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아까 끈이 있었던 그 부분을 잡아 주셔야 돼요. 그쵸. 요 가운데 있는 요 끈 부분을 잡아가지고, 그쵸. 그 가운데 부분을 잡고 살살살살 당겨 주시는 거예요. 살살 당겨 주시면은 공 모양이 이렇게 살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손으로 이렇게 살살 당기면서 공 모양을 예쁘게 만지면서 살살 당겨 주세요. 잘 안 당겨지니까 잘 당겨 주세요. 그리고 공 모양이 저절로 이렇게 단추 고리 모양이 될 거예요. 살살살 당기면은 최종적으로 이렇게 잘 당겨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런 식의 단추 매듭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어때요? 한 번쯤 이렇게 따라 해볼 만 하죠. 자, 지금 따라해서 매듭 단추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옆에다 사이드에다가 고정해서 이렇게 매듭 단추 한 다음에 앞에 부분 박스 띠를 만들어서 부착하고 그 사이에다가 고리를 만들어서 매듭 단추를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자, 허리를 그러니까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매듭 단추가 허리가 큰데 매듭은 작아요. 반 정도 돼요. 그러면은 쭉 당겨서 쭉 당겨서 이렇게 매듭 단추를 양쪽에 해놓은 거예요. 약간의 뭔가 동양적인 미가 있어요. 매듭 단추 때문에 동양적인 미가 있으면서 플랫 칼라, 이거 서양적인 미예요. 셔츠로 돼서 플랫 칼라는 서양적인 미에 이렇게 앞에 부분 띠를 대가지고 이렇게 매듭 단추를 딱 해놓으니까 와우, 동서양의 화합 굉장히 독특하면서 예뻐요. 나 이거 요 디자인 진짜 요 근래 본 디자인 중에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놓고 반팔로 딱 해주시면 되고요. 셔츠식으로 해서 겹쳐가지고 밑에랑 셔링 잡아서 연결해 주시면은 디자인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뭔가 입을 때 매듭 단추 포인트만 하나 딱 넣어줬는데도 사람들은 와, 독특하다 라고 할 거예요. 이게 만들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면서 매듭 단추 하나 포인트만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요번 여름에 굉장히 편안하게끔 잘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나 타이트한 거 싫어. 풀르세요. 풀르시면 루즈한 핏으로 입으실 수 있고, 조이면은 약간 슬립한 핏으로도 입을 수 있는 플랫 칼라 셔링 원피스. 그러면 패턴은 어떤지 한번 우리 구경해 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패턴을 한번 떠볼게요. 자, 1. 기장을 놓을 건데 오늘 기장 112로 놓을게요. 112로 놓는데 위아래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위에 부분에 42, 밑에 부분에 60으로 이렇게 나눌게요. 자, 42로 나눌 건데 그러니까 우리 기본 원형에서 3cm 정도 더 밑으로 내려줄 거야. 그러니까 허리가 우리가 기본 허리로 들어가게끔 되면은 조금 너무 올라가 보이기 때문에 3cm 정도 내려서 카피할게요. 그러니까 자기 허리에서 3cm 더 내린 거예요. 자, 내려서 카피. 자, 이렇게 카피를 해 놓으신 다음에, 그러니까 등 길이를 딱 체크를 하면은 42 정도가 여기 42가 나왔어요. 그러면 조금 이따가 앞에 부분에는 70 정도가 나오겠죠. 112를 놓을 거거든요. 112를 놓으니까 42 놓으니까 70 정도의 스커트 기장은 70 정도로 놓을게요. 자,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자기 한 번만 더 진하게끔 그려줄게요. 목 부분도 이번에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품을 나갈 건데 품은 한 3cm 정도, 원형에서 3cm 정도
원형에서 3cm 정도 나갔어요. 나갔으면은 반 정도 내려줄게요. 1.5 정도 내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주실게요. 자, 자기 어깨에서 내린 데서 다시 이렇게 한번 그려주시고요. 자, 뒷부분 골시예요. 끝! 와우, 너무 쉬워. 자, 자르고 앞판 떠볼게요. 뒷판에다가 딱 붙이는데 앞에 부분에 오면 단작 부분이 있어요. 단작 부분이 3cm를 놓을 거예요. 3cm 부분을 한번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인 1.5가 반이겠죠. 1.5. 자, 얘가 중심이에요. 얘가 중심이에요. 3cm 단작에서 여기가 3cm인데 중심이 놓고 이 중심하고 뒷중심하고 맞춰주시는 거예요. 여기 등길이 이렇게 체크해 주고요. 3cm 내려온 부분도 체크해 주시고요. 자, 우리는 3cm 내린 데, 3cm 내린 데에서 이렇게 똑같이 체크 하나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원형, 앞판 원형 가지고 오셔서 딱 맞춰서 중심에 딱 맞춰서 카피. 자, 다트 잡을 거예요. 자, 어깨 다시 한번 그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단작 뾰족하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자, 중심, 여기 허리의 반 위치에다가 허리에서부터 반 위치 22니까 11 정도에다가 이렇게 똑바로 올려주신 다음에 유장 여기 다 표시해 놓은 데다가 여기 2cm 다트 이렇게 잡아 주실 거예요. 3cm 나가고 1cm 내려주고 뒷부분이랑 차이로 해가지고 2cm 잡고, 자, 2cm 다시 여기 2cm 살짝 내려서 이렇게 2cm, 2cm 잡고, 그 다음에 자기 어깨 놓고, 자, 이렇게 놓으면 끝! 한번 자르고 소매 떠볼게요.
다트를 찝어서 다트를 일로 이동시켜 주시고요. 자, 이렇게 다트를 허리로 이동시켜 주시면 되고요. 25 앞 암홀 둘레 체크, 23. 자, 크로스 해놓고, 자, 산을 놓을 거예요. 산은 진동 빼기 8cm, 진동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동 체크했더니 23, 8cm 뺐더니 15. 자, 그 다음에 여긴 앞 암홀 빼기 1, 뒤 암홀 플러스 1 할게요. 자, 암홀 앞에 23이었으니까 22, 22 체크. 앞 암홀 25였으니까 26 체크. 자, 이렇게 놓아주시고요. 자, 몸판에 3cm 올라가서 체크. 자, 소매 부분 3cm 올라가서 체크. 여기 3, 여기 3, 이렇게 카피. 자, 여기 쟀던 6.5, 그럼 여기는 1cm 플러스 7.5, 여기는 4cm, 여기 4cm 들어와서 이렇게. 자, 요 넓이보다 여기는 1cm 플러스. 자, 둘레 체크할게요. 자, 오늘은 홈줄이기 분량이 많이 없어도 돼요. 홈줄이기 분량이 한 1cm 정도 해서 1.5 정도 있으면 되기 때문에 놓아주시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나치 표시, 요거 어깨랑 만나는 표시죠. 여기 부분, 여기 앞에 부분 표시가 이렇게 돼 있고요. 소매 기장은 24cm 소매 기장.
자, 똑바로 내린 데서 안으로 1cm 들어가고요. 똑바로 내린 상태에서 안으로 1cm, 1cm 들어가서 사선으로. 자, 이렇게 뜨면 소매 끝. 자, 플랫 칼라 뜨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플랫 칼라는 항상 이렇게 뜨죠. 항상 이렇게 뜨고 4cm 올라가서 체크. 여기 4cm 올라가서 선 하나 긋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뒷목 쟀더니 8cm, 8cm 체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앞목 12cm 체크. 직각 맞춰서 똑바로 올린 데서 앞으로 1cm 정도 이동해서 사선으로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똑바로 올린 상태에서 8cm. 여기도 카라 넓이 8cm. 자, 곡자로 이렇게 연결. 자, 암홀자로 밑에 부분 연결할게요. 이렇게 살짝 들어가면서 안으로 살짝 나오게끔. 자, 요게 플랫 칼라예요. 스커트 부분 떠볼게요.
자, 스커트 한번 떠볼게요. 스커트는 기장을 70cm 놓아주시고요. 자, 기장을 70cm 놓고, 원단폭이 보통 우리가 작은 폭일 때 53 정도, 54 정도 놓으면 되니까 54 놓으시고요. 54 놓아주시고 똑바로 올려주세요. 똑바로 올려주시고 위에 부분에 5cm 정도 안으로 들어와서 곡자로 여기 똑바로 올린 데서 5cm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서부터 직선으로 한 15cm 정도 오다가 얘는 이렇게 휘어지게끔, 이렇게 휘어지게끔 한 10에서 25cm 정도 오다가 이렇게 휘어지게끔 하고, 여기는 셔링. 자, 앞뒤 같이 쓸 거예요. 앞뒤 같이 쓸 거고, 앞판에는 허리에서부터 3cm 내려서 주머니 크기 15cm 나가서 체크 주머니, 여기서부터 이렇게 굴려서 주머니 속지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주머니 하나, 앞에 부분에 주머니, 사이드 주머니 하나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뜨면 끝! 와우, 너무 쉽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예쁘게 패턴을 떠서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패턴이 상의 따로 띄고 스커트는 뭐 네모난 거네, 거지? 그리고 셔링 잡아가지고 달아주면 될 것 같아. 어? 나 충분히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 린빠 패턴 줘. 그래서 제가 패턴을 준비해 놨어요. 여기 밑에 가면 에그모드에 가면 2,000원에 패턴 올려놨으니까 그걸 사가지고 린넨 하나 딱 준비하시거나 면 준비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원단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굉장히 편안하고 자주 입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주변 사람들이 이런 말 할 거야. 나도 하나 해줘. 나도 하나 해줘. 분명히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디자인이었고요.
자, 다음 주는 제가 지금 미리 준비해 놨어요. 요 사진을 여기 보여드릴게요. 다 촬영까지 다 해놨는데 요 디자인 보시면 린빠, 그 뭐야? 뭐야 이거? 바람막이에요. 한여름에 무슨 바람막이야. 자, 여름에도 우리 그 에어컨이나 이런 실내 가면은 이런 거 꼭 필요해. 하나씩 갖고 있으면은 이렇게 장마철에 비 많이 오고 이럴 때 하나 갖고 있으면은 갑자기 날씨가 변동이 심하고 실내에 들어가더라도 굉장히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 갖고 계시면 굉장히 편안한데, 기존에 있던 거는 조금 뭔가 식상해. 요번 거는 새로워요. 요번 디자인 새로우니까 다음 주에 꼭 오셔가지고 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을 딱 해놓으세요. 그럼 요 영상 미리 제가 지금 촬영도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다음 주에 오시면은 요 바람막이형 시보리를 딱 돼서 오, 궁금해. 자, 그러면 다음 주 거까지 보여드렸고요. 저 린빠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찾아올게요. 그럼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